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후기와 판매량으로 검증된 아이템만 소개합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알게 모르게 많이 팔린 효자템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반응과 리뷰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된, 가장 많이 만족한 제품입니다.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